자, 이번 시간에는 로그 부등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로그 방정식과 큰 틀에서 다르지 않거든요. 한번 간단히 한번 봐봅시다. 자, 우리가 로그 방정식에서도 되게 주의 깊게 다뤘었던 것은 진수 조건을 꼭 챙기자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로그 부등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문제를 풀기 전에 항상 이 진수의 범위 혹은 간간히 밑에도 문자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자, 이 밑 조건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등식을 조작하기 전에 항상 원형에서 보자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죠. 그죠? 그냥 이렇게 복잡한 말이 싫으면 그냥 시작부터 진수 조건, 밑 조건부터 써놓고 시작하자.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고, 자, 이 로그 부등식도 우리가 앞에서 간간히 이제 등장할 때마다 선생님이 언급을 했었는데, 자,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로 y는 로그 a의 x가 있다라고 칩시다. 자, 그럼 이 밑조건에 따라서 로그 함수는 증가하거나 감소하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죠? 그리고 1대1 대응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밑조건이 a가 1보다 컸을 때는 증가이므로 작은 걸 대입하면 작은 게 나오고 큰 걸 대입하면 큰 게 나온다. 다시 말해서 부등호 방향이 유지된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럼 당연히 감소함수일 때는 반대로 바뀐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요거는 큰 틀에서 지수부등식이랑 되게 유사하니까 그냥 그대로 갖고 오시면 되는데, 자, 로그에서는 이 진수 조건이 꼭 중요하니까, 자, 이게 항상 등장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진수 조건을 만족했을 때 나머지 파트는 지수 부등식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밑에 그림을 그려놨는데, 자, 딱 보시면은 빨간색 그래프는 지금 증가함수죠. 그러면 큰 거를 대입할수록 그 결과 값은 크고요. 결과 값이 컸을 때는 대입되는 숫자 또한 당연히 클 수밖에 없다. 자, 얘네 둘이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소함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 자, 이건 똑같으니까 그냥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주의할 점은 항상 뭐다? 진수 조건과 밑 조건을 항상 신경 쓰자. 자, 이것만 기억하시고 바로 들어가 봅시다. 자, 첫 번째 예시를 볼 건데, 자, 로그가 들어가 있고 부등식이네요. 그죠? 자, 그럼 이걸 풀기 전에 항상 먼저 해야 되는 게 진수랑 밑 조건 확인. 자, 여기서는 뭐 밑에는 따로 없으니까, 자, 진수 파트만 신경 써줍시다. 그러면 2x-1은 0보다 크다라고 나오게 될 거고, 자, 이거 풀어주시면 x는 2분의 1보다 크다. 자, 이것도 만족시켜야 됩니다. 두 번째. 자, 그러면은 이거를 식 조작을 한번 해서 풀어봅시다. 자, 여기서 되게 주의할 점이 하나가 있는데, 요거를 방정식처럼 3을 딱 넘겨서 풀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 밑이 1보다 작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라는 사실을 간과하게 돼서, 자, 이 로그를 풀 때는 그냥 이 넘긴다라는 생각보다는 오른쪽 식의 밑을 바꿔준다. 자, 이런 느낌으로 푸시는 게 조금 안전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좌변은 로그 3에 2x-1, 자, 그대로 써주시고, 자, 우변을 어떻게 바꿀 거냐면 로그 3에 3의 제곱이다 라고 써줄 수 있겠지. 자, 이 상태에서 딱 봤는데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유지되고요. 자, 좌변은 2x-1만 남겠고 오른쪽은 9만 남겠네. 자, 그러면 x의 값은 5보다 같거나 작다. 자, 요게 나오게 되고, 자, 이 상태에서 마무리 지으면 안 되죠. 요 진수 조건과 같이 교집합 때려줘야 되니까, 자, 우리가 찾는 값은 2분의 1보다 크고 5보다 같거나 작다. 자, 요게 정답이 될 겁니다. 자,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마찬가지로 식 조작을 하기 전에 진수와 밑조건을 항상 신경을 쓰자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진수 조건만 따져주면 되겠네요. 여기서도. 자, 그럼 x-2가 0보다 크다라고 써주면 되니까, 자, 이거 풀어주시면 x는 2보다 크다. 자, 요걸 따져주시고요. 두 번째, 자, 마찬가지로 얘를 넘기지 마시고 그냥 이거를 바꿔주는 느낌으로 가져오십니다. 그럼 로그 2분의 1에 x-2 이렇게 될 거고, 자, 우변은 로그 2분의 1에 2분의 1의 세제곱이다 라고 써줄 건데, 자, 지금 밑이 1보다 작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반대로 바뀐다. 자, 꼭 기억하시고, 자, 그럼 좌변은 x-2, 자, 우변은 8분의 1이다 라고 써줄 수 있게 되고요. 자, 이거 풀어주시면 x는 8분의 17보다 작다 라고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얘네 둘 교집합 때려버리면 되니까, 자, 우리가 찾는 답은 2보다 크고 8분의 17보다 작다 라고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로그 부등식을 풀 때는 항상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방정식에서도 그랬듯이 진수 조건을 항상 먼저 따져주신 다음에, 자, 식 조작을 할 건데, 자, 방정식에서는 그냥 얘를 넘기고 얘를 다시 넘기기도 하고 그랬는데, 자, 부등식에서는 이 방향이 그대로 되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바뀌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거 꼭 주의하시면서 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 방정식에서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앞에서 계속 했던 말이 반복되고 있으니까 가볍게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이 로그 방정식을 풀 때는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 자, 다시 말해서 밑을 통일한다. 자, 이게 항상 기본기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주어진 로그 부등식을, 자, 밑을 같게 바꾸거나 아니면 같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진수끼리만 비교하면 되는데, 주의해야 되는 게 밑이 1보다 클 때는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유지가 될 거고, 밑이 1보다 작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뀔 것이다 라고 적어놨는데, 아, 그리고 <laughs> 죄송한데 여기 로그 부등식입니다. 이건 고쳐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 0이 붙어 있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은 진수 파트가 0보다 크다. 자, 이렇게 따져줄 건데 사실 얘도 엄밀히 말하면 틀린 말이긴 해요. 식 조작이 돼 있으니까 이거는 좀 무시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무시하시고 그냥 식 조작을 하기 전에 항상 진수의 조건을 확인하자. 자, 요걸 메인으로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변형한 후에 이제 따질 수 있다는 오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요거는 교재에서 선생님이 삭제해 둘 테니까 이거 무시하시고, 자, 우리가 따져야 되는 거는 식 조작을 하기 전에 진수부터 따지자. 자, 요게 키포인트니까, 자, 이걸 알고 바로 넘어가 봅시다. 자, 밑에 부등식을 볼게요. 자, 예시 보시면은, 자, 부등식 로그 2의 x-2는 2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값의 합을 구하여라. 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항상 시작하기 전에 진수 조건을 따져줘야겠지. x-2가 0보다 클 거니까 x는 2보다 크다 라고 써주게 되겠고, 자, 두 번째, 자, 얘를 풀 때 넘기는 것보다는 이걸 바꿔주자 라고 얘기를 했으니 좌변은 로그 2의 x-2가 되겠고 우변은 로그 2의 2의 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밑이 1보다 크니까 증가죠, 그죠? 그러면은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가 될 거고, 자, 다시 한번 써주시면 x-2는 4보다 작다라고 나오게 될 거니까 x는 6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교집합 때리면 되니까 따라서 x의 값은 2보다 크고 6보다 작다라고 나오게 될 텐데, 자, 우리가 문제에서 찾고 있는 거는 자연수 x값의 합을 구하고 있으니까, 자, 요 네모의 값을 구합시다. 그럼 3 플러스 4 플러스 5가 되므로, 자, 이거 다 더하시면은 12가 정답이 되겠죠. 자, 두 번째 경우, 자, 로그 a의 x의 꼴이 반복이 되고 있어. 자, 계속 같은 말이죠. 반복이 될 때는 뭘 한다? 치환을 한다. 자, 그때 항상 치환을 하게 되면 범위도 바뀐다. 주의하시면서 밑에 예시 한번 봅시다. 자, 로그 부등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로그 2의 x가 지금 반복이 되고 있죠. 그러면은 요걸 치환하면 되는데, 자, 바로 치환하는 게 아니라 항상 진수 조건을 따져주신 다음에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진수 조건은 x는 0보다 크다 될 거고, 자, 여기서 진수 조건은 x의 5제곱은 0보다 크다 할 거니까, 자, 얘나 얘나 교집합 때려버리면 우리가 찾는 진수 조건은 x는 0보다 크다. 자, 요걸 가지고 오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두 번째, 자, 치환을 할 건데 로그 2의 x를 자, t라고 한번 치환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x는 0보다 크다 해서 정의가 된 거니까, 자, 이럴 때 t는 실수가 되겠지. 자, 요 범위도 챙겨주신 다음에, 자, 바꿔줍시다. 자, 여기다 넣어주시면은 t제곱 마이너스, 자, 여기서 5를 앞으로 휙 떨굴 건데 우리가 이 조건을 챙겼고요. x는 0보다 클 때 떨군 모양에서도 정의가 되니까 로그의 성질을 그대로 쓸 수 있겠지. 그럼 얘는 5t 플러스 6은 0보다 작다라고 써주게 되겠고, 자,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은 t-2, t-3은 0보다 작다라고 써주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요거 풀어주시면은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라고 나오게 될 텐데, 자, 그러면 요 범위랑 요 범위랑 만족하면은 그냥 얘 그대로 가지고 오시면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찾는 거는 x의 범위니까, 자, 요것도 돌려주셔야 됩니다. 자, 모양을 다시 바꿔드리면은 로그 2의 x가 3보다 작고 2보다 크다, 자, 라고 쓸 수 있으니까 좌변 우변을 바꿔주시면은 x의 값은 4보다 크고 8보다 작다 라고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왼쪽에 있는 게 지금 알파, 오른쪽에 있는 게 베타의 값이니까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시게 되면 32가 정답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테크닉을 한번 써볼 건데, 자, 보시면은 치환을 했을 때 지금 2차 부등식이 나왔어. 그러면 딱 봐도 이 왼쪽 값과 오른쪽의 값은 요 는 0이라고 풀었을 때 이 방정식의 근이라고 볼 수 있겠지. 왜냐면 부등식의 경계는 방정식의 근이니까요. 그러면 이 알파 베타를 구하려고 봤더니 로그에서 치환을 했을 때 근의 형태는 로그 2의 알파, 로그 2의 베타로 모양이 바뀌게 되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다 라고 저번 시간에 배웠어요. 얘네 둘을 더하시게 되면 진수의 곱이 되니까 쉽게 구할 수 있다 라고 봤으니, 자, 이 형태의 덧셈을 구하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5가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로그 2의 알파 베타는 5가 나오게 되므로 우리가 찾는 알파 베타의 값은 2 넘겨주시면은 똑같이 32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등식의 경계를 근으로 보고 풀어도 된다. 언제? 이렇게 근과 계수의 관계를 물어볼 때는 이렇게 활용을 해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거까지 알고 3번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세 번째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 자, 이렇게 적어놨는데, 자, 딱 보시면은 밑에도 x가 있고, 자, 지수에도 로그를 포함한 x가 동시에 등장을 했네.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식 조작이 따로 안 되니까 양변에 밑이 a인 로그를 취하면 얘네들이 딱 내려오면서 제곱으로 바뀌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서 푼다 라고 적어놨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는 밑이 a인 로그를 취할 때 만약에 a의 값이 1보다 작았어. 자, 그러면 부등호 방향을 항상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요것만 주의하시면 나머지는 상관없거든요. 자, 그리고 항상 까먹고 있을까봐 또 언급을 하지만 진수와 밑조건을 항상 확인을 하자. 자, 요거는 그냥 이제 기본기로 가져가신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밑에 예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자, 로그가 등장했고 부등식이야. 풀기 전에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진수 조건을 따지자. 여기서 진수는 x니까 x는 0보다 크다라고 쓰게 되겠죠. 그죠? 두 번째. 자, 지금 보시면은 밑에도 x가 있고 지수 파트에도 로그가 있고 x가 있어. 자, 그러면 로그를 양변에 취하면 예쁜 모양이 되겠지. 자, 그래서 밑이 3인 로그를 취할 거예요. 자, 근데 주의하라고 했지. 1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유지가 될 겁니다. 만약에 이게 1보다 작았다면은 부등호 방향 뒤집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요거 밑이 3인 로그를 양변에다 취하시면 로그 3에 x에 로그 3의 x제곱. 자, 이렇게 될 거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되고 로그 3에 9x. 자, 이렇게 쓰게 되겠지. 자, 그러면 요 모양이 앞으로 휙 떨궈지면 되니까 로그 3에 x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겠고, 자, 얘는 계산하시면은 2가 나오죠. 넘기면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찢어버리면은 로그 3의 x가 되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로그 3의 x 0보다 작다. 자, 이렇게 식 정리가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풀라고 봤더니 로그 3의 x가 지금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자, 로그 3의 x를 t라고 치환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x가 0보다 클 때, 자, 요 치환한 범위는 실수가 되겠네. 신경 안 써도 되겠네요. 자, 요거 정리해 주시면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는 0보다 작다 라고 써주시면 되고, 자, 요거 인수분해해서 풀어주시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라고 나오게 될 텐데, 자, 우리가 구하는 것은 x의 범위니까 바꿔주셔야겠지. 요거 넣어서 x의 값을 구해주시면은 x는 3분의 1보다 크고 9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묻고 싶은 거는 요 두 개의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곱하면 답은 뭐가 되겠어요? 3이 정답이 되겠죠. 자, 여기서도 아까 앞에서 활용했던 거 한 번 더 해봅시다. 자, 알파, 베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치환한 게 지금 딱 보니 2차 부등식이야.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바로 활용하면 되니까, 자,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로그 3의 알파, 베타라고 써줄 수 있겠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돼서 얘는 1이 나오게 될 거고, 마찬가지로 3 넘겨주시면 알파, 베타의 값은 3이 나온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로그 방정식에서도 마찬가지로 로그 부등식에서도 항상 뭘 따지자? 진수와 밑의 조건을 항상 따지면서 식 조작을 해 나가자라는 의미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항상 실수하는 게 무턱대고 막 덤비다가 나중에서야 아, 진수 파트 생각했어야지 이렇게 한 다음에 너희들이 끄적여 놓은 거에서 그냥 여기서 조건을 찾아요. 이러면 틀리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항상 생각하는 게 시험지에 인쇄되어 있는 그 원형에서 진수 파트의 조건을 따지자. 자, 이걸 꼭 기억하시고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